점수 잡는 Hackers.
비록 이런 인정이 있지만, 어떤 인정이? 직원들의 발달 혹은 직원들의 성장 개발의 중요성에 대한 인정이 있지만, 그렇지만 우리가 원했던 업계가 계속 나옵니다. 이 호텔 관광업, 우리끼리 약속을 했죠. 이 호텔 관광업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호텔 관광업은 역사, 어, 과거에 주로 그에 미치지 못하는, 좀 의역을 할게요. 그에 미치지 못하는 이 직원의 성장 개발을 해야 하는데 그에 미치지 못하는 인적자원 관리 방식에 의해서 주로 어, 지금까지 이어져 왔던 업계란 말이에요. 그렇단 말은 이 호텔 관광업은 직원들의 어떤 자기 개발, 업무 개발 같은 걸 하도록 잘 해줬다는 거에 하지 못했다는 얘기예요. 그에 미치지 못했다고 했으니까 이 업계는 employee development에 대해서 잘 못한 것이 되죠. 그런 것을 바탕으로 여러분들께서 인물 다시 나왔으니까 매칭 문제를 바로 끊어서 풀어봐야겠어요. 자, 이 루카스라는 인물에 대해서 정답을 내보시면 방금 말했던 대로 호텔 관광업이 직원이 개발하도록, 직원 발달 성장을 하도록 해줘야 되는데 그에 미치지 못했다고 했기 때문에, 바꿔 말하면 직원들이 자신들의 업무 스킬을 향상시키도록, 즉 employee development가 일어나도록 이 업계는 잘 한 거에 못한 거야. 그에 미치지 못한 거니까 여기서는 한 게 없는 것이죠. 그래서 little's done이라는 표현을 underdeveloped라는 표현으로 paraphrasing 하시면 오히려 깔끔하게 문제를 푸실 수가 있었던 문제였죠. 그래서 이십구 번 문제는 정답을 여러분들께서 B번 항목 인물로 정답을 내주시면 되십니다. 자, 그 다음에 물론 이제 루카스라는 인물이 나와서 정답이 하나 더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그죠? 두 번 나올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는 반드시 나머지 문제에 대해서도 확인을 꼭 해보셔야 하는데 여기서는 이십구 번 문제만 풀리게 됐다 이거죠. 반드시 나머지 문제도 꼼꼼하게 정답 여부를 확인해 보셔야 되세요. 매칭 문제에 대해서 두 번 나올 수도 있으니까. 일단 현재는 여기까지입니다. 이어서 가겠습니다. 자, 이번엔 네 번째 paragraph로 여러분 이동을 해볼게요. 세 번째 paragraph는 이제 끝났고요. 계속해서 인물 생각해 주시고 yes, no 낱개 문제 생각해 주시고 summary 문제 생각해 주시고 계속해서 세 가지 문제 유형 동시에 푸는 거 어렵지만 그렇게 하셔야 되세요. 다시 인물 나옵니다. 정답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체크를 꼭 하셔야 되시고, 자, 해당 인물이 또한 어떤 사실을 이제 끄집어냈냐면 어, 인적자원 관리 방식의 사실 본질, 가장 중요한 핵심 부분이라는 건데요. 음, 인적자원 관리 방식의 그 핵심은 사실은 어, 이런 직원들과의 어떤 건설적인 어떤 관계를 키우도록 만들어지거나 한 게 아니고 혹은 또한 어떤 사람들의 잠재력을 확 우리가 끌어낼 수 있는 어떤 관리, 관리자의 어떤 방식이 나타나도록 만들어진 것도 사실은 아니다라는 점을 지적을 했어요. 비록 뭐하긴 해도 직원들이 어, 뭐 대부분 자신들 업무에 관한 많은 면에서 만족을 할 수 있을지라도 어, 이 사람이 지적한 건 인적자원 관리 방식의 본질이 우리가 원하는 어떤 만큼의 어떤 기준에 미치지 못하다. 그죠?
그럼 이제 루카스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매칭 문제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여기서 이제 풀어보시면 좋은데, 여기도 여러분들 풀어보셨으면은 딱히 연결되는 부분이 나오진 않아서 우리는 한번 넘어가는 걸로 합시다. 음. 그래서 루카스란 인물이 중복답이 가능하기 때문에 또 한번 매칭 문제를 봐야 하지만 정답이 나오진 않아서 여기서는 아쉽지만 이 내용으로부터는 정답이 도출이 안 됐다 정도 확인해 주세요. 그러나 꼭 확인하셔야 되세요. 중복답이 가능하기 때문에. 일단 넘어갑니다. 음, 게다가 혹은 maybe 아니면 그에 따른 결과로 높은 직원들의 이직률이, 어, 이직률 키워드 하나 좋았고요. 삼십이 번 문제였나요? 그죠? 높은 이직률이 지속적으로 발생하는, 계속해서 반복해서 발생하는 문제이다. 어떤 업계에서? 우리가 원했던 업계죠. 호텔 관광업에서. 자, 많이 인용되는 이유들 가운데 뭐가 있냐면 첫 번째는 낮은 보수가 있고요. 네, 충분치 못한 어떤 어, 우리가 직장에서 얻을 수 있는 혜택이 좀 좋지 못하고요. 네, 부족한 혹은 좋지 못한 업무 환경도 있고, 아니면 이제 좀 저하된 의역했을 때 직원들의 사기 부분도 있고요. 아, 여러분 moral 표현이 나오면 삼십이 번 문제가 확실한 것 같습니다. 그죠? moral, 호텔 관광업, turnover 이런 식으로. 그리고 마지막까지 놓치지 말 것은 인물 이름까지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들 매칭 문제까지 곁들여서 꼭 풀어보셔야 되세요. 그죠? 그러면 여기서 매칭 문제와 yes, no 낫기 문제를 각각 한 번씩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 매칭 문제입니다. 매칭 문제의 경우는 급여, 보수에 대한 불만족, 그건 낮다는 거잖아요. 자, 급여에 대한 불만족이 유일한 이유는 아니다. 뭐의 유일한 이유는 아니다. 이쪽 업계의 직원들, 종사자들이 change jobs, 일을 바꾼다? 그러면 일을 바꾼다고 하는 거는 이직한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들이 이직하는 이유로, 즉 turnover에 대한 이유로 어, 급여가 낮은 것이 유일한 이유는 아니다. 그렇죠. 왜냐하면 현재 이 사람이 보수 외에도 여러 가지 이유를 곁들여서 말했으니까 어, 하나만 있는 건 아닌 거를 우리가 얼마든지 확인해 볼 수가 있었어요. 하기 때문에 삼십일 번 문제에 대한 정답은 예, 방금 보셨던 인물로 정답을 내주시면 되셨고, 음, 여기서도 여기밖에 좀 정답이 나온 것 같지 않습니다. 그죠? C번 인물에 대해서 현재 내용으로부터는 하나밖에 정답이 도출이 되지 않았어요. 그 다음에 이제 매칭 문제 말고 yes, no 낫기 문제도 풀어보셔야죠. 아까 읽어보셨던 문제인데, 자, 해당 업계에서 높은 이직률 중에 대한 이유 하나가 사기가 떨어진 거다. 그죠? 여기 compromise 쪽을 푸어 쪽으로 이해를 해주시면 되시고, 사기는 그대로 어, paraphrase 될 것도 없이 그대로 나왔기 때문에 이거 외에도 여러 가지 이유가 앞서서 언급이 됐었잖아요. 그래서 똑같은 문제네요. 그죠? 그래서 삼십이 번 문제는 정답을 뭐로 해야겠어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 게 어, 맞고 그 중에 하나가 저하된 사기 정도가 맞으니까 정답을 우리는 글쓴이의 주장이 맞다 라고 판별을 하는 게 맞겠습니다. 삼십이 번 정답이 나왔고.